너는 지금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고 있겠지. 회사의 로고가 반사된 유리창 너머로 스스로를 한참 들여다보던 그날 밤. 그 표정에는 지침과 자책이 함께 묻어 있었다. 형광등 불빛이 희미하게 깜박이던 사무실, 동료들이 하나둘 집으로 돌아간 뒤 남은 건 컴퓨터의 펜 소리와 내 마음속의 불안뿐이었다. 너는 머릿속으로 셀 수 없이 되뇌었지. 이 길이 맞을까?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이게 아닐지도 몰라. 하지만 그건 길의 문제가 아니라 아직 내 안의 시계가 너무 빨랐던 탓이었다. 너는 조급했지. 누군가 벌써 승진했다는 소식에 누군가 퇴사하고 창업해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 하나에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잖아. 그때의 너는 세상을 속도로만 봤다. 느리면 실패라 믿었고 멈춤은 낙오라 여겼다. 그래서 퇴사서 한 장을 프린트하며 스스로를 위로했지. 그래, 나는 나답게 살 거야. 하지만 나는 안다. 그 말이 얼마나 두려운 선언이었는지. 자유를 얻었다고 믿었지만 사실 너는 방향을 잃은 사람이었다. 떠남이 곧 성장이라 착각했던 시절 그 오만함이 얼마나 순수했는지를 이제는 따뜻하게 이해한다. 너는 몰랐겠지. 기회는 언제나 머무름의 끝에서 모습을 드러낸다는 걸. 그때 조금만 더 견뎠더라면 그 회사는 너를 시험하던 공간이 아니라 너를 키우던 땅이었음을 알았을 거야. 나는 지금 75해의 세월을 건너 그 밤에 너에게 편지를 쓴다. 손끝에 떨림이 아직 남아있다. 만년필 끝에서 잉크가 번지는 소리, 불타는 장작의 숨소리 사이로 나는 조용히 한 줄을 남긴다. 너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던 게 아니라 기다릴 줄 몰랐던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때의 너에게 묻는다. 너는 그날 왜 그렇게 서둘렀을까? 너는 그날 사직서를 내기 전날 밤 책상 앞에 앉아 한참을 망설였지. 노트 한쪽엔 퇴사 이유라 적혀 있었고 그 밑엔 아무 말도 없었다. 펜촉을 세웠다가 다시 눕히고 한숨을 내쉬던 그 조용한 동작들이 이제는 내 기억 속엔 마치 기도처럼 남아있다. 너는 스스로에게 물었지. 이게 정말 옳은 선택일까? 하지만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그땐 의심이 아니라 확신처럼 보였을 뿐이었다. 아침이 오자 너는 회사에 가장 먼저 도착했지. 문을 여는 소리, 컴퓨터 전원음, 커피포트에서 끓어오르던 물소리. 모든 게 익숙했지만 그날만은 낯설었다. 사직서를 들고 인사팀 문을 두드리던 손, 살짝 떨리던 목소리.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너는 그 말을 하며 안도했지. 하지만 그건 자유의 시작이 아니라 방향을 잃은 첫 걸음이었다. 그날 오후 회사를 나서던 발끝에 닿던 봄비의 냄새를 기억하니? 처음엔 해방 같았지만 곧 스며든 건 두려움이었다. 세상은 여전히 바빴고 너는 그 속에서 혼자 느려지고 있었다. 너는 생각했지. 그래도 이젠 내 시간을 살 거야. 하지만 그 시간은 생각보다 무겁고 길고 조용했다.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로 가득하던 복도가 이제는 내 발자국만 울렸다. 그 고요 속에서 너는 처음으로 불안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느꼈다. 퇴사 며칠 후 커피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보던 그 오후. 너는 스스로를 위로했지. 이건 새로운 시작이야. 하지만 세상은 내 시작을 기다려주지 않았다. 이력서를 보낸 이메일함엔 답장이 없었고 전화는 한 번도 울리지 않았다. 너의 이름은 하루하루 잊혀졌다. 그제야 너는 알았을 거야. 자유는 책임이 없는 공간이 아니라 스스로를 책임져야 하는 고독이라는 걸. 너는 너무 빨리 뛰쳐나왔고 너무 늦게 돌아보았다. 그때의 너를 생각하면 나는 여전히 마음이 저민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그 불안했던 선택조차 나를 여기까지 데려온 과정이었다는 걸. 비가 유리창을 두드리고 시계 초침이 일정한 간격으로 흘러간다. 그 리듬 속에서 나는 조용히 적는다. 너의 불안은 잘못이 아니었다. 다만 너무 일찍 떠났을 뿐이다. 너는 그 회사를 떠난 다음 날 눈을 뜨자마자 기이한 정적에 놀랐지. 알람이 울리지 않았고 출근길 버스의 소음도 들리지 않았다. 그 고요가 처음엔 달콤했지만 곧 공허로 변해갔지. 커피를 내리며 이제부터 진짜 내 인생을 살 거야 라고 말했지만 그 말은 공기 중에 흩어지고 방 안은 여전히 어제의 냄새로 가득했다. 너는 카페 한 구석에 앉아 노트북 화면을 바라봤지. 새로운 계획, 새로운 목표, 새로운 나. 하지만 커서만 깜빡였고 손끝은 멈춰 있었다. 이메일함엔 확인 중이라는 문장만 가득했고 전화는 울리지 않았다. 세상은 아무 일도 없던 듯 너 없이 잘 돌아갔다. 그제야 알았지. 세상은 우리의 빈자리를 기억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떠나며 기대했던 공백은 생각보다 금세 메워진다는 걸. 너는 조금씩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했어. 내가 정말 잘한 걸까? 다시 돌아가면 너무 늦은 걸까? 그 질문들은 밤마다 내 곁을 맴돌았다. 책상 위엔 이력서가 한 장, 그 위엔 커피 자국 하나.
그 자국이 점점 번져가듯 너의 자신감도 그렇게 사라져갔다. 너는 세상으로부터 멀어졌고 세상은 너에게 등을 돌렸다. 누구도 너를 부르지 않았다. 그 침묵이 가장 견디기 어려운 순간이었다. 나는 그때의 너를 안다. 무너진 건 회사가 아니라 너의 마음이었지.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을 거야. 하지만 그 무너짐이 너를 다시 세우기 위한 시작이었다는 걸 그땐 몰랐을 뿐이야. 이제 나는 안다. 무너짐이란 패배가 아니라 텅 빈 공간 속에서 진짜 자신을 만나기 위한 침묵이라는 걸. 시계 초침이 천천히 흐르고 비가 천장을 두드린다. 그 소리 사이로 나는 적는다. 너의 공백은 사라짐이 아니라 다시 태어날 준비였다. 너는 알게 되었지. 세상은 너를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걸. 그건 잔인한 사실이 아니라 모든 인간이 언젠가 배워야 하는 평등한 진리였다. 너는 한동안 방황했지. 아무도 너를 부르지 않았고 스스로를 믿을 이유도 희미해졌던 그 시간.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조금씩 들리기 시작한 소리가 있었다. 너의 호흡, 너의 심장, 그리고 내 안에서 미약하게 살아남은 의지의 소리. 나는 지금의 내가 되어 그때의 너에게 말한다. 너는 패배한 게 아니었다. 다만 인내를 배우는 중이었을 뿐이다. 세상은 내가 견딜 때 비로소 너를 알아본다. 아무도 보지 않는 시간 속에서 꾸준히 성실했던 사람만이 빛을 얻는다. 그때 너는 몰랐다. 성장은 기적이 아니라 반복의 결과라는 걸. 매일의 작은 성실이 조용히 쌓여서 어느 날 너를 지탱하는 벽이 된다는 걸. 나는 그 후의 인생을 돌아보며 세 가지 진실을 깨달았다. 첫째, 성장은 늘 후회 위에 세워진다. 우리는 잘못을 통해서만 배운다. 아무 실수도 없는 인생은 아무 깨달음도 주지 않는다. 둘째, 머무는 용기는 떠나는 용기보다 깊다. 진짜 강한 사람은 지루함을 견디고 불안 속에서도 뿌리를 내린다. 셋째, 기회는 기다림의 끝에서 자신을 드러낸다. 세상은 조급한 자에겐 문을 닫고 꾸준한 자에게만 천천히 열어준다. 이 세 가지는 내가 75해를 살며 가장 늦게 배운 진리였다.
그리고 그 진리는 언제나 내게서 시작되었다. 너의 조급함이 내 인내를 만들었고 너의 불안이 내 평온을 길렀다. 그 시절의 흔들림이 없었다면 나는 이 고요에 도달하지 못했을 것이다. 불이 타며 바스락거리는 소리, 낡은 종이가 넘어가는 사각거림 사이로 나는 편지의 마지막 문장을 천천히 적는다. 너는 그때의 실패로 나를 만든 사람이야. 불빛이 서서히 잦아들고 초침이 세 번 울린다. 너는 아직 모를 것이다. 그때의 불안이 평생 너를 지켜주는 단단한 근육이 될 줄을. 너는 그때 자신을 너무 미워했지. 무모하게 퇴사했던 일을, 그 후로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했던 자신을. 밤마다 내 안의 목소리가 속삭였지. 왜 그렇게 서둘렀을까? 왜 한 번만 더 참지 못했을까? 나는 그 질문들을 지금까지 품고 살아왔다. 수십 년의 시간이 흘러도 그 목소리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 하지만 이제는 안다. 그건 후회의 소리가 아니라 너를 잃지 않으려는 기억의 울림이었다는 걸. 너는 잘못한 게 아니었다. 단지 그때의 너는 너무 젊었고 세상을 너무 사랑했을 뿐이다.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고 빨리 인정받고 싶었고 빨리 행복해지고 싶었다. 그 마음이 죄는 아니잖니. 나는 이제 너를 용서한다. 아니, 사실은 이해한다. 그때의 너는 떠나야만 스스로를 증명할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 그 믿음이 틀렸더라도 그 진심까지 부정할 순 없다. 너의 조급함이 내 평온을 만들었고 너의 불안이 내 지혜를 길러주었다. 그 모든 서두름이 결국 나를 이 자리로 데려왔다. 그러니 괜찮다. 그때의 너를 책망하지 않는다. 그때의 너는 이미 충분히 애썼다. 세상에 인정받기 전에 스스로를 믿는 법을 배워야 했을 뿐이다. 너는 몰랐겠지. 그 퇴사서를 내던 그 손끝의 떨림이 내가 인생을 배우던 첫 페이지였다는 걸. 불빛이 잦아들고 남은 잔불이 작게 타오른다. 나는 그 불 앞에서 조용히 말한다. 괜찮다. 그때의 너는 나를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다. 반복되는 불빛의 파동이 벽에 비친다. 그 그림자 속에서 나는 조용히 내 이름을 한번 불러본다. 젊은 나여, 너는 충분히 잘했다. 그리고 펜을 내려놓는다. 종이 한 장이 부드럽게 접히며 짧은 침묵이 흐른다. 그 침묵은 후회가 아니라 화해의 증거였다. 이제 나는 편지의 마지막 줄을 적는다. 너에게 오늘의 내가. 너는 지금 어디쯤을 걷고 있을까?
다시 회사를 다니고 있을 수도 전혀 다른 길 위에 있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상관없다. 중요한 건 너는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시간이 흘러보니 알겠더라. 인생은 결국 멈춘 자를 꾸짖지 않는다. 멈추어 자신을 돌아본 사람만이 다시 나아갈 힘을 얻는다. 너는 언젠가 깨닫게 될 거야. 승진보다 중요한 건 방향이라는 걸. 남보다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자신의 속도로 걷는 게 인생이라는 걸. 나는 그 오랜 세월을 돌고 돌아 결국 다시 너에게 왔다. 이 모든 삶의 시간들은 내가 남기고 간 질문들에 대한 대답이었다. 나는 그 답을 찾느라 평생을 걸었고 이제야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너의 서두름도 너의 방황도 모두 나를 이 자리에 데려왔다. 이제는 알겠지. 인생의 기회란 늘 눈앞에 있는 게 아니라 견디는 이의 손안에 머문다는 걸. 너는 그때 너무 서둘렀지만 지금의 나는 그 덕분에 기다림을 배웠다. 그러니 이제 괜찮다. 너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 그건 단지 완성되지 않은 여정이었을 뿐이다. 이제 이 편지를 덮으며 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는다. 이제는 괜찮아. 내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시간도 결국 너의 일부였으니까. 이제 편지를 덮는다. 길었던 이야기는 끝났지만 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 아직 남아있다. 삶은 늘 늦게 이해된다. 그때는 몰랐던 일들이 이제야 하나둘 빛을 비춘다. 그러니 후회하지 마라. 너의 모든 서두름과 멈춤이 결국 지금의 나를 만들었으니까. 이 편지가 닿는다면 너도 잠시 멈춰서 너의 오늘을 바라보아라. 그것이면 충분하다. 이 이야기가 너의 마음에 닿았다면 또 다른 시간의 대화에서 다시 만나자. 구독과 알림을 눌러 너의 지난 시간과 오늘의 내가 이어지게 하라. 이곳은 시간의 대화. 너의 과거와 현재가 조용히 마주 앉는 곳이다.